Honey, I'm a perfect 10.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Honey, I'm a perfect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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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Honey, I'm a perfect 10.
안녕하세요, 몽키TV의 몽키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여기 보이는 두카티 몬스터 821입니다. 821 821cc naked고요. 몬스터 굉장히 인기 있고 유명한 차량이죠. 네, 바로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몬스터 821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시트고 조절이 됩니다. 시트고 조절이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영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 시트 아래쪽을 이제 열면 여기 보시면 이 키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원상에는 785mm라고 나옵니다. 785mm. 가장 낮췄을 때 785mm고 그 다음에 이거를 상단으로 올렸을 때는 810mm입니다. 자, 그리고 이 시트가 이제 뒤집었을 때 요 뒤에 보면 이 체결하는 그 부속이 있습니다. 체결을 했을 때와 체결을 안 했을 때 그때 차이가 또 있다는 거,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현재 시트고 높이는 810mm고요. 이제 이 키트를 최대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네, 810mm의 상태에서 제가 앉았을 때 몬스터 821입니다. 제가 앉았을 때 시트고가 어느 정도의 발착지성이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810mm입니다. 810mm. 자, 810mm는 양발, 까치발이 다 닿습니다. 그리고 뭐 저번에 S1000RR, 그 HP4, 그리고 뭐 K1300R 같은 경우에도 제가 발착지성을 보여드렸는데 그거보다는 낫습니다. 그 차량들보다는 낫기 때문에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이제 키트를 내려놓은 상태는 780이기 때문에 더 낮아지기 때문에 키가 더 작으신 분들도 충분히 주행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780 내려놓은 상태에서는 후진도 가능하십니다. 네, 앞에 보이는 차량은 2016 두카티 몬스터 821입니다. 821. 제원상 821cc로 명칭이랑 똑같은 cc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순정 머플러가 아니고 SC 프로젝트라는 머플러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SC 프로젝트 머플러 튜닝된 821의 배기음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 ignition을 치고요. 자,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21의 SC 프로젝트 머플러 배기음을 담아봤는데 굉장히 소리가 크고 웅장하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 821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이렇게 V형, V형, L형이라고도 하고요. 그 L형, V형 2기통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엔진 보면은 여기 뭐 테스타 스트레타 요런 엔진을 채택을 해서 지금 출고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출고가가 1700만원대로 형성이 돼서 출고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앞에 보시면 브렘보 캘리퍼가 이렇게 보입니다. 반대쪽에도 브렘보 캘리퍼가 보일 거고요. 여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또 리조마 지금 쇼바 protector, 슬라이더라고 하죠. 슬라이더가 튜닝이 돼 있고, 여기 지금 여기 독특하게도 원래 일반 그 디스크가 아니고 웨이브 디스크로 튜닝이 된 모습이 보입니다. 뭐 여기 휠 테이핑이 모습이 보이고, 아까 전에 제가 차량을 봤더니 키를 on을 하면 핸들 밸런스 끝에서 LED가 이렇게 밝아집니다. 여기 지금 되게 밝은데 LED가 튜닝이 돼 있다는 거, 여기도 나온다는 점. 자, 계기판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6137km 주행을 한 차량이고, 뭐 키로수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면 스포츠 모드가 있어요. 스포츠 모드가 있고, 자, 스포츠, 스포츠, touring, urban, 뭐 요런 세 가지 모드가 있고, 여기에 지금 몬스터 master cylinder cap이 이렇게 튜닝이 된 모습이 보이고, 탱크 패드 보이고요. 같은 경우에 tandem 손잡이가 rear 손잡이, 뭐 tandem 손잡이, 요런 손잡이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약간 캐노피 스타일의 요런 그 카울이 붙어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tandem step이 이렇게 있는데 요 위에 올라타면은 좀 불편하겠죠? 이게 깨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swingarm 쪽에 slider protector가 또 보이고, rear 브레이크도 캘리퍼가 브렘보 마크가 보이네요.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에 지금 요런 CNC 튜닝이 된 모습이 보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6단계하고 수냉식입니다. 예, 몬스터는, 이 두카티 차량 몬스터는 공냉식으로 많이 출고가 됐는데 지금 요 821은 수냉식입니다. 수냉식. 예, 반대쪽에 여기 지금 캘리퍼도 브렘보가 보이고 웨이브 디스크 보이고 여기 라지에이터, 예, 수냉식. 예. 그다음에 뭐 윙카는 몬스터 696, 뭐 몬스터 계열의 그 윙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라이트는 디아벨 같기도 하고요. 라이트가 좀 큽니다. 예, 그리고 뭐 전면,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예쁘고, 이 지금 탱크가 17리터 정도 되는데 보시면은 굉장히, 예, 커 보입니다. 예, 탱크가 굉장히 좀 남성적이고 좀 이렇게 무식한, 예, 뭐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싶어요. 예. 네, 여기까지 두카티 몬스터 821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이 두카티 몬스터 821이나 뭐 더 오토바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